전남의 한 고등학교에서 시간 강사가 수업 중 수차례 성희롱 발언을 했다는 학생 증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 해당 강사는 문제가 불거지자 스스로 학교를 떠났지만 근본적인 문제는 또 있었습니다. 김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남의 한 고등학교입니다. 지난 3월 이 학교 시간 강사가 수업 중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는 학부모 민원이 접수됐습니다. 졸고 있는 남녀 학생들에게 교실에서 자면 남녀 혼숙이다, 혼숙은 안 된다라고 말했다는 겁니다.
우리 애가 수업을 듣는데 남 선생님이 좀 예의가 듣기에는 좀 거부감 있는 용어를 사용하시는 것 같으니까 좀 주의를 해주시면 어떨까요?
학부모 민원을 통해 이 같은 사실을 파악한 학교 측은 해당 강사에게 주의를 줬다면서도 다른 학생들의 추가 피해 여부를 확인하지는 않았습니다. 하지만 학생들은 이 강사가 지난 3월부터 한 달 넘게 성희롱 발언을 수차례 반복해왔다고 증언합니다.
외국인이 한국어 발음을 잘못해가지고 약간 사람의 발음으로 하는 그거를 직접 다른 반에서는 뭐 둘이 모텔 들어갔는데 세 명씩 나온다던가 뭐 해방이하던가.
또 바지를 입은 여학생들에게는 치마를 입으면 수행평가 점수를 잘 주겠다라고 얘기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학기 초에 입사해 8개 반 200여 명을 가르쳤던 이 강사는 문제가 불거지자 부적절한 언어 사용을 인정했고 한 달 만에 스스로 사직했습니다. 문제는 성희롱 발언을 한 강사가 아무 징계 조치 없이 떠난 것뿐 아니라 언제든 또 교단에 설 수 있다는 점. 시간 강사도 채용 시 범죄 이력을 조회하게 돼 있지만 학교 관계자가 경찰에도 신고하지 않으면서 수사조차 이뤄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
만약 선생님이 나왔다면 이렇게 처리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. 우리가 정식으로 절차를 밟고 신고를 해야죠. 그런 게 아니고 불편한 용어를 사용했다. 그 주의를 주면 좋겠다. 그 정도예요.
또 시간 강사는 교육 공무원과 달리 교육청 징계 대상도 아니어서 사실상 성범죄 교사 검증 시스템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셈입니다.
정식 또 교원이라기보다는 재계약 대상이라서 학교 차원에서도 문제를 일으키면 그냥 계약을 하지 않는 방법으로 해서 사실 재발 방지책 없이 다른 학교로 언제든지 이제 교편을 잡을 수 있는 구조의 문제점이 있는 것 같고.
해당 강사가 스스로 그만뒀으니 문제없다는 학교 측의 미온적 태도와 구멍 뚫린 검증 시스템으로 애꿎은 학생들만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규희입니다.